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ZTNA 2.0을 사용하는 고객사들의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사는 전통적으로 사용하던 VPN을 교체하려고 했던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요. 포춘 100대 컨설팅 기업이고요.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 158개국에 있는 엄청나게 많은 이 고객사의 직원들이 VPN 접속을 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을 했죠. 그러나 이런 VPN 접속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VPN 성능적인 문제도 있었고 계속해서 모든 트래픽이 이제 backhauling 되는 것도 있겠지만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바로 기존의 전통적인 VPN은 IP 포트 기반으로 접근 제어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애플리케이션이 30개 정도 되는, 30개 조금 넘는데 그 30개 애플리케이션의 서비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사용자들이 IP 포트 기반이 아닌 애플리케이션별로 사용자별로 조금 더 세분화된 접근 제어를 하고 싶었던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통적인 VPN이나 1세대 제로트러스트 1.0으로 구현된 보안 솔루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점을 갖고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제공하는 ZTNA 2.0을 통해서 이런 제로 트러스트를 조금 더 최소 권한 형태의 아주 least privilege 형태의 접근 제한할 수 있는 형태로 구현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사용자들이 어느 위치에든 전 세계 158개국의 어느 위치에 있어도 동일한 보안 정책을 적용하는 데 있어도 하나의 콘솔을 통해서 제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고요. 또한 모니터링하는 부분도 접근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사용자들이 직접 데이터 센터나 또는 SaaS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느 사용자는 상당히 속도가 느리고 어느 사용자는 아예 접속이 안 되고 또 어느 사용자는 문제없이 사용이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디지털 경험에 대해서 어떻게 모니터링하고 해결할 방법들을 찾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었죠. 그러나 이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제공하는 ZTNA 2.0 기반의 SASE 솔루션을 통해서 일단 제로트러스트 2.0을 제공해서 least privilege의 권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모든 보안 관리나 모니터링 하면서도 사용자 경험을 통해서 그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느 부분에 어느 사용자가 어느 애플리케이션에서 지금 어느 구간에서 문제가 있는지도 보여주게 되는 그런 디지털 익스피리언스까지 향상하는 그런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고객 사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원격 사용자들이 인터넷을 사용해야 되죠. 외부 디지털 데이터 센터 내부에 있는 외부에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그 웹 secure web gateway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고객사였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 가장 안타깝게도 가장 성장했던 그런 제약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 세계의 모든 직원들이 이제 원격 근무를 하게 되면서 이제 데이터 센터를 접근하는 거에 대한 어떤 문제점이 많았죠. 첫 번째 문제는 데이터 센터의 보안 장비를 계속해서 증설해 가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었죠. 데이터 센터의 공간, 스페이스라든가 또는 그 데이터 센터의 그 관리 측면에서 상당히 큰 문제점들이 있었고, 우리가 또 재밌는 것이 또 참 희한하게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 실질적으로 글로벌하게 반도체 shortage도 상당히 증가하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아무래도 보안 장비들을 갑자기 확 구매를 하고 싶어도 보안 장비를 shipping하는데 길게는 잘못하면 1년씩 걸리는 그런 문제점도 발생하게 되는 것들이죠. 그러나 코로나 팬데믹은 갑자기 오게 됐고 고객사의 원격 근무를 빨리 시작을 해야 됐고, 그래서 감시 선택한 것이 그러지 말고 그러면 데이터 센터에 있는 모든 workload, 데이터 센터의 모든 환경을 lift shift 형태로 클라우드 환경으로 옮겨서 조금 더 가용성을 조금 더 향상시켜보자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이럴 때 가장 큰 문제점이 된 것이 뭐냐면 바로 기존의 보안 솔루션들, 그러니까 보안 수준들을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원격 사용자들에게 조금 더 세분화된 최소 권한 형태의 접근 권한을 제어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도 갖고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존의 1세대 ZTNA를 사용하던 보안 솔루션들을 과감히 걷어내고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제공하는 ZTNA 2.0 기반의 SASE 솔루션을 통해서 클라우드 환경으로 옮겨진 모든 workload에 대해서 사용자들이 데이터 센터를 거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들이 가까이 있는, 사용자들의 위치와 가까이 있는 SASE POP을 통해서 기존 데이터 센터와 동일한 보안 수준을 가지면서도 조금 더 세분화된 ZTNA 2.0을 구현하겠죠. 그런 걸 통해서 거기뿐만 아니라 사용자들의 웹 트래픽뿐만 아니라 모든 트래픽까지도 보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기존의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하던 애플리케이션들을 SaaS 애플리케이션 옮겼을 때 그 SaaS 애플리케이션 접근하는 데 있어서도 주위에 중요한 데이터들이죠. 특히 제약회사니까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가 많겠죠. 그런 데이터들에서 DLP 기능이라든가 CASB를 통해서 제어하고 데이터도 통제하는 부분들, 그리고 사용자들이 SaaS 애플리케이션 접근하는 데 있어서 어느 구간에 문제가 있는지 데이터 experience까지도 향상시키는 그런 프로젝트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SaaS 애플리케이션 보호했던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오게 되면서 아무래도 원격 근무가 많이 늘어났죠. 그러면서 기업들이 이제 가장 많이 고려하게 된 것이 기업 사내에서 사용하던 기존 애플리케이션들을 SaaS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자. 그래서 SaaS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직원들, 전 세계에 있는 직원들이 자기가 가까운 위치에 있는 SaaS 애플리케이션 POP에 workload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죠. 말씀드린 것처럼 SaaS 애플리케이션을 쓰면서 가장 큰 문제는 조금 세분화된 접근 제어라든가 또는 기업의 중요한 데이터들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상당히 아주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런 SaaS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게 되면서 기존 ZTNA 1.0을 가지고 있는 1.0 형태로 구현된 SaaS 보안 솔루션이라든가 DLP 가지고는 부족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제공하는 ZTNA 2.0 기반의 이제 SaaS 애플리케이션 보호를 통해서 기업의 중요한 데이터에 대한 제어, 그리고 CASB를 통한 어떤 shadow SaaS 애플리케이션, shadow IT 부분과 제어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도 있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SaaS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의 콘솔을 통해서, 하나의 management console을 통해서 제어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제어해드리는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더 SaaS 애플리케이션 사용하면서 세분화된 제로 트러스트를 구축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안전한 데이터 보호, 애플리케이션 보호까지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세 가지 고객사에서도 당연히 사용자 경험 부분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죠. 즉 보시는 것처럼 지금 사용자가 줌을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의 데스크탑 또는 사용자의 랩탑부터 시작을 해서 줌까지의 다양한 네트워크 경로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가장 가까운 데는 집에 있는 와이파이, 그죠? 그런 다음에 그 와이파이를 통해서 거쳐가는 라우터들, 그리고 ISP. 그러고 난 다음에 그 ISP를 거쳐서 실질적으로 줌이 애플리케이션 들어가는 클라우드 환경까지 어떤 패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경우에 화면에 보시는 사용자처럼 다른 사용자들하고 미팅을 하고 있는데 다른 사용자들은 문제가 없는데 이 사용자는 계속해서 화면이 끊기고 소리가 끊기고 계속해서 로딩하는 화면만 나오게 되죠. 이럴 경우에 네트워크 담당자, 이제 회사에 있는 네트워크 담당자나 보안 담당자들이 정말 답답해집니다. 저 사용자가 지금 미팅을 못하고 항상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찾아내기 너무 힘든 거죠. 그러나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제공하는 이 기본 ZTNA 2.0 기반의 SaaS 솔루션은 사용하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사용자가 사용하는 랩탑부터 애플리케이션까지 어느 세그먼트에 문제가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관리자 측면에서는 하나의 콘솔에서는 애플리케이션별로 사용자별로 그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애플리케이션들을 scoring해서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 어느 홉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요. 이제 새롭게 사용자에게는 팝업을 시켜줍니다. 지금 당신의 와이파이가 문제입니다. 또는 때로는 그 PC 정보들을 읽어서 저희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PC에 지금 메모리가 문제가 있다든가 PC에 어떤 이상한 트래픽 발생 이런 것들도 보여주게 되고, 또는 그 구간에서 지금 ISP가 문제다, 아니면 실질적으로 줌이 문제다, 이런 것까지도 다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아주 최상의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는 그런 부분까지 제공하는 것이 바로 앞에 보신 모든 세 고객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그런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ADEM이라고 하는 Digital Experience Monitoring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상당히 많은 고객사들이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제공하는 ZTNA 2.0 기반의 SASE 보안 솔루션 Prisma Access들을 가지고 레거시 VPN에 대한 어떤 보안적인 부분을 좀 더 강화하는 부분, 그리고 Secure Web Gateway를 통해서 단순히 웹 트래픽에 대해서만 보호했던 그런 것들을 모든 트래픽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들, 그리고 점점 증가하고 있는 SaaS 애플리케이션에 대해서 보다 안전한 CASB, DLP를 제공하는 하나의 콘솔을 통해서, 그리고 또는 사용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허가되지 않은 SaaS 애플리케이션까지도 자동으로 인지해서 부분들을 관리자들이나 또는 보안팀들이 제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shadow IT까지 제공하는 부분을 제공하는 그런 고객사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대표 고객사입니다. 뭐 국내 고객사들이 있지만 국내 고객사들은 저희가 따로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양한 산업 분야별로 아주, 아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객사들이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새로운 ZTNA 2.0 기반의 SASE 보안 솔루션인 Prisma Access를 사용하셔서 말씀드린 것 같은 그런 보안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Prisma Access, 즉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SASE 보안 솔루션은 다르냐라고 왜 그러냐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isma Access는 말씀드린 것처럼 업계 최초로 ZTNA 2.0, 즉 5개의 원칙을 가지고 1세대 ZTNA 2.0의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해주는, 보다 강력한 보안 기능을 제공해주는, 그리고 보다 강력한 제로 트러스트를 구축하도록 도와드리는 SASE 보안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5가지 주요 원칙, 즉 최소 권한 접근 제어, 끊임없는 trust 검증, 그다음에 끊임없는 보안 검사, 그리고 모든 데이터 보호, 그리고 모든 애플리케이션 보호할 수 있는 5가지 원칙을 통해서 고객의 환경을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환경을 변화된 고객의 환경, 또한 SaaS 애플리케이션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고객의 환경, 그리고 보다 세분화된 접근 제어를 하고 싶은 그런 고객의 환경에서 좀 더 강력한 제로 트러스트를 구축해주는 그러한 유일한 ZTNA 2.0 기반의 SASE 보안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Prisma Access는 기존의 보안 솔루션보다 SASE가 좀 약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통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Prisma Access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기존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Secure Web Gateway가 했던 부분들을 제로트러스트 2.0 기반으로 해서 사용자들의 모든 웹 트래픽뿐만 아니라 모든 비웹 트래픽, 그리고 기존 데이터 센터에서 유지해오던, 즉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기존 레거시 환경에서 제공하던 모든 포괄적인 보안 기능을 제공하는 인터넷 보안, 그리고 말씀드린 차세대 CASB 기반으로 해서 모든 데이터, 모든 애플리케이션을 인지할 수 있는 그런 SaaS 애플리케이션 보호, 그리고 데이터 센터로 들어오는 기존의 VPN과 다르게 ZTNA 2.0 기반으로 해서 애플리케이션 아이디 기반으로 한 보다 세분화된 접근 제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보안을 통해서 거기에 기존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모든 포괄적인 보안 기능을 제공하는 기능, 그래서 이런 Prisma Access는 SASE가 좀 부족할 수 있는 보안 기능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Prisma Access는 ZTNA 2.0 기반으로 보다 강력한 보안 기능을 통한 제로 트러스트를 구축하는 것을 제공하면서 기존 팔로알토네트웍스 제공하던 모든 legacy 보안 기능까지도 제공하는 그런 보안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SASE 솔루션들을 고려할 때 저는 보통 10가지 정도를 한번 고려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정말로 제로 트러스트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가. 왜 그러냐면 SASE라고 하는 것이 제로 트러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개념이기 때문에 이 SASE가 정말로 제로 트러스트가 강력한지 아닌지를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10가지를 우리가 보통 보는 데 있어서 첫 번째가 바로 SASE 솔루션이 제로 트러스트의 어떤 사상을 가지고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Prisma Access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ZTNA 2.0 기반으로 만들어진 최초의 SASE 보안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 권한을 IP 포트 기반이 아닌 애플리케이션 또 사용자 기반으로 해서 제공하는 것이 Prisma Access의 제로 트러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SASE의 기본인 firewall 기능, next generation firewall 기능이 어떻게 되는가. 즉 Prisma Access는 잘 아시는 것처럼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업계 최고의 next generation firewall을 SaaS 기반으로 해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제공하는 그런 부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ASB 부분이 또 SASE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핵심 구성 요소인데요. 팔로알토 네트웍스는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차세대. 그것처럼 기존 1세대 CASB가 하지 못했던 모든 애플리케이션, 모든 트래픽, 그다음에 모든 데이터를, 그리고 또 알려지지 않은 위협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차세대 CASB를 제공하는 것이 이제 Prisma Access의 CASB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ecure Web Gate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 즉 웹 트래픽만 본다든가 또는 트래픽에 대한 어떤 성능적인 이슈가 있다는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클라우드 Secure Web Gate, 그러면서도 에이전트 또는 PAK 파일 또는 agentless 형태의 다양한 어떤 유연한 어떤 구성 방법들을 제공하는 것이 Prisma Acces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단순히 네 가지 기능의 SASE 기능뿐만 아니라 기존 데이터 센터에서 유지해오던 모든 포괄적인 기능, 즉 threat prevention 또는 sandbox, URL filtering, 뭐 다양한 형태의 보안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보안 기능들을, 즉 포괄적인 모든 보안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Prisma Acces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ASE가 잘 아시는 것처럼 SDN하고 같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SASE를 같은 데서 정의할 때 네트워크, SDN과 보안 솔루션 이렇게 정의되어 있잖아요. 그것처럼 SDN이 native하게 SASE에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이렇게 보안 기능들을 다양한 보안 기능들과 ZTNA를 제공하면서도 사용자에게 디지털 experience를 향상할 수 있는 그런 DAM을 제공하는 부분이 있는 것인지, 그리고 이제 SASE가 아무래도 기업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큰 장점이 직원이 위치해 있는 데서 가까운 곳에서 접근하면서도 가까운 곳에 있는 SASE POP을 이용하면서도 보안적인 또는 성적인 문제가 없어야 되는 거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SASE에 대한 이런 엣지 또는 POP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global coverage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가장 많은 전 세계 POP을 가지고 있고 물론 한국 region까지도 지원하는, 그리고 고객사마다 아주 dedicated한 IP, 그 다음에 dedicated한 data lake를 통해서 고객의 데이터만 고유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유지하면서 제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걸 제공하는 것이 바로 Prisma Access의 SASE의 주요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증된 솔루션 앞에서 보신 것처럼 세 가지 큰 고객사뿐만 아니라 또 뒤에서 보신 것처럼 상당히 많은 전 세계 유명한 고객사들이 ZTNA 2.0 기반으로 벌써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SASE라고 하는 것이 클라우드 형태의 어떤 그 사용자 고객들마다 POP이 활성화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데이터 센터에 있는 것보다 사실은 고객 입장에서는 장애나 이런 것들이 났을 때 또는 지원을 필요할 때 그거에 대해서 고객사에서 접근하는 방법이 좀 문제가 있지 않겠냐 하는 부분들이 좀 그런 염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에 있는 것보다는 직접 보거나 할 수 있는, 만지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조금 그 workload가 이제 그 POP 같은 경우도 이제 auto scaling으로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할 때 아무래도 조금 접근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고객 입장에서는 정말 우리가 그 팔로알토 네트웍스 제공하는 POP이 어느 region에 있는데 그 POP에 대해서 접근하고 거기에 어떤 장애가 났거나 또는 성능을 확장하거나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할 때 고객 입장에서 정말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염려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래서 이제 이 SASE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국내 팀, 그러니까 국내에서 고객을 지원하는 전담팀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 한 라인을 통해서 직접 접근하거나 또는 고객사의 그런 POP들을 직접 팔로알토 네트웍스 직원이 직접 지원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지역, 그러니까 local 팀이 있는지 없는지 상당히 많이 물어보시게 되는데요. 이제 팔로알토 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한국 지사에 전담팀을 가지고 있습니다. SASE에 대한 전담팀을 가지고 고객사의 문제점들을 좀 빨리 해결하고 또는 고객의 요구사항들을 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부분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Prisma Access를 가지고 이제 10가지 기능에 대한 것들을 꼭 보시라고 했는데요. SASE를 고려하실 때 정말 중요한 10가지를 꼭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Prisma Access는 뭐 검증된 SASE 솔루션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ASE를 구성하는 제로트러스트 네트워크 액세스 부분에서도 포레스트 평가에서 가장 최고 순위를 리더로 선정이 되었고요. 잘 아시는 것처럼 SASE의 필수 기능이라고 하는 제로트러스트 네트워크 액세스에서 최고 리더, 그리고 방화벽 기능에서 최고 리더 10년 동안, 그리고 최근에는 클라우드 workload 보안에서도 최고 리더를 달리고 있는 것이 바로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ZTNA 2.0 기반의 SASE 보안 솔루션 Prisma Acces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기업들이 제로 트러스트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으셨죠. 우리도 많으셨고, 그럼 이 제로트러스트 네트워크 액세스를 기존에 2010년도에 정의된 제로트러스트 네트워크 액세스를 가지고 구현된 보안 솔루션을 선택하면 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한 문제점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기업의 현재 인프라 환경에 조금 더 강력한 제로 트러스트를 제공할 수 있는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새롭게 선보이는 ZTNA 2.0 기반의 Prisma Access, 즉 SASE 보안 솔루션을 통해서 기업들이 현재 환경에서 가지고 있는 다양한 보안 문제들, 즉 VPN에 대한 어떤 최소 권한 접근 문제라든가 기존의 Secure Web Gate 갖고 있는 한계, 그리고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SaaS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보호분들, 그리고 직원들이 사용하고 있는 허가되지 않은 SaaS 애플리케이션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원격 근무지에 있는 사용자들이 정말 애플리케이션 접근하는 데 있어서 디지털 경험을 어떻게 좀 더 향상시킬 것인가 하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ZTNA 2.0과 Prisma Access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